안녕하세요.
참건강문화방송 최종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처음 우리 게스트로다가 참석을 하셨는데 본인 소개 좀 잠깐 한번 하시죠.
네. 네. 아, 저요?
네.
<laughs> 들고 갈까요?
네.
<laughs> 아, 저는 여기 에덴카페 목사님하고 좀 지인이고 좀 한참 가끔씩 오게 됐는데 이제 목사님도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뵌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오늘 제가 두세 번 뵀지만 이 유튜브 지금 방송하시면서 이런 채널을 구독 운영하시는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우연치 않게 오늘 제가 또 개 탔네요. <laughs> 그래서 저도 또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그래서 이런 이 채널에서 어떤 걸 하시는지 좀 궁금하고 그래서 어쨌든 참여하게 돼서 저도 반갑네요.
<laughs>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일단 본인 이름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아, 저는 대전에 살고요.
네.
딸들 키우는 송영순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한세중앙교회 송영순 권사입니다.
아, 송영순 권사님.
네. <laughs> 네.
아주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그래, 세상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유 없이 사람들이 안 아픈 사람이 하나도 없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다 보니까 날이 갈수록 질병이 많아지고 심각해지고 대책이 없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 아프고 오래 살 수 있는 길이 있을까? 이 부분을 이제 다년간 고민하면서 연구하다 보니까 세상에서는 찾을 길이 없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걸 찾게 됐는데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해서 그래서 이제 광야길에 와서 홍해를 건너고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나 보기에 의를 행하고 내 계명의 길을 기울이고 그리고 내 율례를 지켜서 행하면 애굽 사람에게 내렸던 질병 하나도 허락하지 않는다. 여기에 아, 질병을 걸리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있구나. 그럼 지금 가지고 있는 질병은 뭐죠?
음, 네.
질문하니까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다. 이렇게 써있어요.
음,
그때부터 아, 안 아프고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있구나.
음, 음,
그걸 놓고 또 공부를 또 계속 하다 보니까 말은 이해가 되는데 진짜 어떻게 됐는지 간에 어, 내용이 그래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게 참 질병도 하나도 건, 아니야, 아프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인가 이거 보니까 바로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음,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는 걸 어디서 보게 되느냐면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은 거기에 중요하게 잘 나와 있어요. 뭐라 그래요?
이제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께 인계를 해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가기를 원하는데 여기 갈 기회가 없는 거라.
음,
그래서 이제 제자들을 글로 보내기 위해서 이제 어, 이게 뭐 심부름을 보내는 거예요.
음,
심부름을 보내서 하는 말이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음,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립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답변할 때는 너희들이 보고 들은 대로다가 말하라 이러면서 하는 말이면 소경이 보며 안질뱅이가 일어나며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들에게 뭐예요?
음, 음,
복음의 능력이 전파된다고 하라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음,
거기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게 다 회복된 내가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세상에 지나가면서 많은 불치병서부터 치유하는 길이 첫 번째 영혼이 구원을 받아야 되고, 두 번째는 정신이 지정이로다가 고침을 받아야 돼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세 번째는 육체가 남을 입어야 되고, 네 번째는 그거에 따라서 삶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음,
그럼 안절뱅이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니까 그때부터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고, 그러니까 경제를 정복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받으니까 땅도 정복하고 돈도 정복, 다 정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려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다 회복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서 그때부터 참건강문화방송 이게 시작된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오늘은 또 저녁 식사 이렇게 와서
아, 참, 저녁 식사 안 하셨어요?
아, 괜찮아요. 저는.
아니,
그래서 이렇게 어, 예, 그래서 이제 와서 이제 오늘 모처럼 만에 우리 여기 와서 이제 함바스틱하고 이거 먹을 기회가 됐는데, 오늘 이러다 보니까 같이 조금씩 먹어가면서 대화도 좀 하고
약속이 있어서 어차피 가야 되니까 식사하셔요. 네. 네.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식사를 하죠.
같이 먹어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니까.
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좀 너무 우리 송 권사님 만나서 반갑고
아니, 저 여쭤볼 거를 식사 안 하셨으면 하나.
네. 어, 좀 새롭네요.
하시는 일도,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하는 게 개인적으로도 건강의 모델이 되는 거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면, 왜?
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야.
네.
하늘이 배경이 돼 있어. 그러면은 건강의 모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우리 자녀들은 몇이나 뒀어요?
둘이요.
둘. 그, 어, 누가 더 이뻐요?
둘 다 이쁘죠?
둘 다 이쁘죠?
이쁘죠?
그리고 질문은 이제 이상하게 한 거지.
<laughs>
근데, 어, 작은 애는 이름이 뭐예요?
이조은.
이 좋은, 좋은이가 건강하길 바래요?
네. 네.
비실비실 되길 바래요?
건강하게 바라죠.
그렇죠.
어느 부모나.
예.
네.
그리고 걔가 성공하는 삶을 살길 원해요. 어, 뭐야, 실패하는 살, 삶을 살기 원해요.
당연히 성공하는 삶을 살길 원하는데 이 성공은 하나님 안에서.
예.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세 번째, 행복하길 바라요, 불행하게.
네. 아니요, 행복하게 바랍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있다고.
음,
많은 사람들은 크리스찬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뭐 교회에 충성을 하고 열심히 뭘 하고 막 이러는 거, 그 주일 성수 잘하고 그다음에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거는 꼭 머슴 또는 종, 노예들의 근성이 그냥 잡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내 자녀가 건강하길 바라고 성공하는 자가 되고 행복하길 바라는 게 부모의 심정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의 백성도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건강의 모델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고, 또 성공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고, 그리고 또 행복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요 세 가지만큼은 예수를 믿어도 못하게 딱 되어 있는 게 이게 지금 세상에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되어 있는 사탄, 마귀, 악령들의 거기 속아서 그걸 벗어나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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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모처럼 왔는데 우리 잠깐 그냥 식사도 좀 하면서 또 나머지 얘기를 좀 하도록 이렇게 합시다.
네.
그래.
네네네. 아, 식사하십시오.
한번 맛있게, 네.
네, 저는 괜찮거든요.
가시 조금씩 맛이라도 보면서, 네.
네, 맛이라도 볼게요. 야채라도.
음.
<laughs> 네.
자, 얘기하다 보니까 잠깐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이 백성들이 식사를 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건강식이 되게 하시고 행복한 식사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니면 하나를 더 시켜드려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제가 어차피 저녁을 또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괜찮아요.
네. 어, 이렇게 먹던, 요즘에는 자, 또 다음 게스트 한 말씀 하시죠.
많이 드세요. 응, 그만 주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광현 사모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laughs>
음, 그 전에 여러 번, 여러 번 아니고 몇 번 왔던 카페인데, 음, 네, 이게 나무도 마당에 너무 이쁘게 돼 있고 그래서, 음, 겸사겸사 이렇게 왔는데 또, 또 저녁 시간이고 그래서 또 뭐 좀 있으면 수요 예배도 가야 되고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그래도 여기 커피만 파는 줄 알았더니 또 이렇게, 음?
음, 너무 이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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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음, 맞아요.
스테이크도 팔고 그래서 오래간만에 스테이크도 먹고 맛도 보고 좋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자주 와야 되는데,
네.
네.
여기 자주 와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뭘까요, 목사님?
여기 자주 와야 되는 이유가 여기 이름이 뭐예요?
에덴.
에덴.
에덴 카페.
네.
에덴 카페 그러니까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것을 주제로.
음,
여기 오는 사람들 전부 다가 진짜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면 좋겠다.
음, 맞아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음, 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그렇기 때문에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그런 주제로 대화를 하면은
음,
네.
음,
반드시 그런 응답을 받을 건데, 대다수 이 안에 들어왔으면 그런 얘기를 남들이 안 하니까 나라도 와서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자 이런 <laughs> 얘기를 나눠야 되지 않나.
음, 음. 출근할까요?
예.
고정적으로?
어.
<laughs> 오전에 같이 출근할까요?
야채도 좀 드시고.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좀 더 또 먹는 식사가 우리가 이렇게 같이 하는데,
네.
식사에서도 건강식 지도사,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교육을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다 보기 때문에 건강식 지도사, 또 참건강 설계사, 그리고 산업선교사, 이런 직업이 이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기도해서 응답받아 가려고 하니까
음, 음, 네, 네. 음, 음, 어, 어, 네네. 음,
우리 송 권사님이 자주 만나서 건강식 지도사를 하든지 <clears throat>
좋네요. <laughs>
참건강 설계사를 하든지, 조금 더 나간다면 이제 산업선교사,
음, 음, 저 그런 거 좋, 좋아요.
이런 음, 네.
<laughs> 네,
권사님이다 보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거야.
네, 네. 관심도 있고, 저도.
네.
음,
그리고 요즘은 질병이 너무 많잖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음식을 너무 잘못 먹어서.
맞아요.
응? 고기 위주로 또, 어, 그 뭐죠?
음,
가공된 식품 이런 것들을 너무 젊은 아이, 젊은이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어린아이들 소아 당뇨부터 질병이 너무 만연한데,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질병 재앙을 막는 참건강전도운동을 저희 교회에서 이제 아, 주제를 놓고 또 표어를 놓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진짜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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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해답으로 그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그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먹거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것을 응, 음식으로 고칠 수 있는 거를, 그래서 저희 이제 교회에서 그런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고 목사님이랑 같이 저랑 기도하면서 저희 또 교회 자체 내에서 식사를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식으로 고치죠. 음, 음, 음. 네. 아, 진짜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 새벽 기도 오시는 분들은 아침 식사를 하시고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음, 그러시거든요.
음, 오, 음, 음,
그래서 뭐 잘 차려지진 않았지만 조미료 많이 안 넣고 설탕 안 쓰고 흰밥, 흰 설탕 이런 거 제외해서 현미밥 위주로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몸에 좋은 걸 많이 느끼죠. 고기 많이 안 먹다 보니까. 음. 목사님도 이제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네. 그래서 예약하고 같이 점심도 같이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네. 좋죠.
그래서 오늘도 음식으로 질병을 다스리는 약사님이 김상섭 약사님이라고 계세요.
음, 네네.
근데 이분이 중앙대학교 약대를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예천에서부터 이제 부인하고 어, 캠퍼스 여기 뭐야 커플이 돼가지고 약사 남편 약사 부인.
음, 음, 음,
그래서 예천서 하다가 지금 뭐냐 영월 가서 하다가 지금 안동 하회마을 입구에서 하고 계신다고 그래요.
음, 음. 아, 네네.
오늘 이제 즐겁게 통화를 좀 하다 보니까 연세가 팔십칠 세시더라고.
아, 벌써 그렇게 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이제 좀 조만간에 만나서 미팅도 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데, 우리 이제, 어, 송권사님 이렇게 볼 때는, 음, 자연스럽게 먹고 지내지만은 이게 전부 문화 자체가 사기 문화라는 거를 아마 꿈에도 기획을 못했을 거예요.
응.
우리가 이제 이렇게 먹는 음식도 이게 지나친 가공을 하면서 비타민, 미네랄이 다 떨어져 나가니까 그걸 다시 부드럽고 우아하게 먹으면서 그걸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시키려니까 엄청난 연구도 필요하고 다시 여기에 뭐랄까 어, 건강기능식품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약도 만들어야 되는 거. 그러나 떨어져, 떨어져 나갔던 걸 보충시키려면은 통곡식에 있는 거를 맞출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물 쏟으면은 쏟은 물을 담을 수 없는 것처럼 균형이 안 맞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다 깎아버리고 또 다시 막 보충시키려고. 그래서 많이 들어가면은 지나친 거고 작게 들어오면 모자라고 이게 맨날 여기서 놀아나는 거예요. 그런데 부드럽고 우아하고 좋은 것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식생활 속에서도 엄청난 사기당한 것 같은 어, 식생활에서도 그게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 익혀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이 열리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식사도 마찬가지예요. 좀 드시면서 네.
그만 주셔도 되는데.
우리 홍 권사님은 그래 무속인들 집이나 타로나 점쟁이들한테 좀 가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한 번도 안 가봤죠.
네.
지금 다 유촌동에도 엄청나는 무속인들 많은데 다 거기가 밥 먹기 바빠.
음,
그런데도 잘 되는 사람 되게 잘 돼요.
음,
그럼 얼마만큼 잘 되느냐면 여기에 유튜브 방송을 찍어가지고 이래갖고 막 유튜브에 이렇게 하는데 방송에서 한 번에 한 달에 막 이십네 방을 찍어가지고 매일같이 저걸 올려주기 시작해요.
음, 음, 어,
그럼 하루에 점사 보는 사람들이 열 명에서 열다섯 명이 연결이 되고,
음,
그리고 또 구술하는 사람들이 한 달에 열다섯 번에서 이십 번까지 한대요.
음.
그럼 열다섯 번을 하면 하루에 이틀에 한 번씩은 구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지.
그러니까 매일 하면 며칠 하고 난 다음에 하루 건너뛴다. 이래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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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사비가 십만 원이래요. 그러면 열 명만 해도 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네요. 음,
거기다 굿 다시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야. 그러니까
음.
그러면서 유튜브 방송을 찍어주는 그 사람한테 한 달에 광고비를 사백을 낸다 하더라고.
그 사람이 이제 편집하고 올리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그냥 그래서 그럴듯하게 편집을 해서 올리면서 그렇게 찍는 사람이 열 명만 무속인을 관리하면은 한 달에 수입이 사천만 원.
그렇지. 그럴듯하게 편집하겠죠. 음. 아, 사천만 원이네. 그러네.
그거 외에 부수입이 또 있겠지요.
어, 있겠죠.
기업이에요, 기업.
음,
이게 점술 산업, 무당, 무속 산업, 이게 전부 다 많이 함으로써 요행을 추구하고 신접하게 만들고 엄청난 흑암 문화, 네피림 문화 속에 쫙 깔려져 있는데, 내가 오늘 이 얘기하기 전에는 우리 정 권사님도 그런 부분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죠.
음, 그렇지. 음, 네.
이마만큼
음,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 여기 뭐 사탄 나라의 지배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엄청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 중에 하나가 또 이런 무상산업.
음, 맞아요. 네. 음, 그렇죠.
하여튼 오늘 뜻밖의 송권사님 만나서
음. 그리고 어떻게 시간 타임을 딱 맞춰 오셔가지고 <laughs> 좋은 시간을 가졌네요.
음, 게, 게스트로 출연해줘서 아주 맛있게 즐겁게.
네. 아, 덕분에 저도 너무 맛있고 즐겁고 그렇습니다.
예. 제 앞으로의 관심을 가질 거는 미래에는 이제는 직업이 힘쓰는 거는 로봇가 다 할 거고 기계가 다 하고 그 다음에 머리 쓰는 거는 에이아이가 다 해.
그렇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이거 잡수.
음. 그러니까 머리 쓰는 거는 에이아이가 하고
힘쓰는 거는 로봇이 하고.
맞아.
힘 쓰는 거는 로봇가 다 하고 심부름도 홀서빙도 거기서 다 한단 말이야.
맞아요.
그럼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그럼 그때 해야 될 게 이제 지금 말했던 것처럼 건강적인 뭔가를 알게 만들어줘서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같은 이런 식원병을 갖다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건강식 지도사.
음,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좋죠.
좋죠.
예. 두 번째, 안 아프고 오래 사는 참건강 설계사.
음, 음,
이거 엄청난 이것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전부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언어를 구사해야 되는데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언어를 구사하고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다 바꾸려면 사기 언어를 생기 언어로 바꿔가야 돼. 그러면서 건강한 직장 만들기, 건강한 가정 만들기 이런 것들을 하나의 선교 대상으로 놓아서 음, 개인도 살리고 인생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고 직장도 살리고 지역 문화도 살리고 그리고 완전히 나라도 살리는 이런 부분을 아주 선교로 딱 잡아갖고 하는 일은 부업이고 살리는 일이 본업이 돼서 선교적 기업을 세워가는 산업 선교사로다가 남은 인생을 이렇게 꿈을 꾸시기를 부탁합니다.
음. 할 일이 많네요. <laughs> 음, 음, 음. 본업이죠. 네네. 아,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하여튼 같이 식사하면서 너무 좋은 시간이 됐는데 참건강문화방송에서 오늘 특별히 송 권사님을 모시고 같이 한번 잠시 여러분한테 식사 시간을 공개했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